목사님에서 나의 말과 나의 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언하실 때 만원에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이 자리가 많이 부담스러운 자리 같아요. 제가 설교를 여러 군데에서 많이 해봤는데 이 자리만큼 떨리는 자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아니, 정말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이게 너무 떨려가지고 지금 제가 설교를 끝까지 할 수 있을지 예, 걱정이 되네. 오늘 주제는 여기 5절에 나오는 말씀대로요. 나의 말과 나의 영이라고 하는 주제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교회를 보는 시각이 그렇게 곱지가 않죠. 특히 제가 얼마 전에 읽었던 책이 있는데요. 예수 없는 예수교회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읽어보신 분들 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한완상 박사님께서 이제 쓰신 책인데, 그 책에 보면 사회학자의 그 관점에서 이제 교회를 보시면서 교회에 대한 책망이 있었는데요. 그런 걸 보면서 이 교회를 하는 그 목사의 입장에서 정신 차리고 교회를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이제 그분이 얘기하는 그 소원은 딱 한 가지더라고요. 뭐냐면 교회가 사회를 치료하는 역할을 해주어야 되는데, 사회를 치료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 아쉬움에 그런 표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일단은 저는 방어적으로 목사 입장에서 이제 그 변호를 하고 싶은데요. 그게 뭐냐 하면, 요새 사람들이 그런 얘기까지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는 사회보다도 세상보다도 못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 얘기가 아니고요. 미국의 그 존 맥아더 목사님, 강해서 교회 최고라고 할 수 있는데, 그분은 미국 교회도 마찬가지고 한국 교회도 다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비난을 할 때 그분이 이런 표현을 했어요. 뭐냐면 교회가 타락하고 부패하고 했다 할지라도 그래도 세상보다는 낫다.
대답들을 하나도 안 하시는 거 보니까 <laughs> 예, 동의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리 그 교회를 향해서 비난을 하고 그래도 세상보다는 그래도 아직은 교회가 낫다. 예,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귀담아 들어야 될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한완상 박사님이 예수 없는 예수교회라고 하는 책에서 얘기하는 그런 얘기들을 조금 소개해 보면 이런 내용이에요. 팔이 밖으로 굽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 팔이 밖으로 굽는 교회. 종교는 비우고 사랑을 채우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또 이 세 번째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요. 뭐냐 하면 예수 이름으로 예수를 괴롭히지 말라. 이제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사랑은 지면서 이기는 힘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실천하는 교회가 되어달라. 이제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이 사랑과 하나님은 동사형이랍니다. 이분이 생각할 때. 그래서 이 교회가 명사형 교회가 되지 말고 이 동사형 교회가 되어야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해요. 제가 그 책을 읽으면서 왜 그러면 우리 한국 교회는 왜 이렇게 비난을 받아야 될까 하는 진지한 고민을 해본 거죠. 그러던 중에 제가 이 학개서 2장을 읽을 때, 아, 여기에 해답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게 뭐냐 하게 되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5절이거든요. 우리 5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랬어요. 자, 여기 보면 두 단어, 나의 말, 나의 영이라고 했죠. 교회는 어떤 곳이 되어야 되느냐 하게 되면 나의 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하나님이 머물러 계시는 곳이 되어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제가 좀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 하는 관점에서 이렇게 말씀을 봤더니요. 여기 중요한 단어는 머물러 있다. 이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바로 오메데트라고 하는 말로 읽는데 이 단어는 분사형이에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머물러 있어요. 아까 제가 이 책을 소개했죠. 예수 없는 예수교회라고 그랬잖아요. 정확하게 진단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오늘날 왜 한국교회, 세계적으로 보면 대형교회는 다 한국교회, 한국에 있잖아요.
한국만큼 아직도 교회가 이렇게 크게 부흥한 곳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회를 치유하는 능력이 없느냐 하는 이야기죠. 결국은 그런 다른 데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죠. 제가 아까 존 맥아더 목사님 얘기를 했는데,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이제 그 얘기를 들었어요. 한국 교회를 생각하면 너무 안타깝다는 거죠. 왜냐하면 유럽이나 이 서양 교회들은 성경을 꽤 오랫동안 간직을 하고 있다가 이렇게 잃어버렸는데, 한국은 100년도 채 안 돼가지고 한국 교회가 성경을 잃어버리지 않았느냐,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교회 타락은 어디에서 시작이 되느냐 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린 데서 시작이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우리가 진지하게 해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학개 선지자가 한국교회 목사님들은 주로 오늘 제가 선택한 이 텍스트를 성전 건축할 때 이제 건축하기 위해서 설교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건 좀 지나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얘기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게 되면 교회 개혁에 대한 메시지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자, 우리 3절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 같이요. 시작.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자, 여기 보면 두 개의 성전이 지금 비교가 되고 있거든요. 하나는 솔로몬 성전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서 지어지게 될 성전이 있어요. 그게 일명 스룹바벨 성전이죠. 그 다음에 세워질 성전이 헤롯 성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예루살렘에 세워졌던 이 성전들을 다 보면 다 무너졌습니다. 다 무너졌어요. 솔로몬 성전도 무너지고요. 스룹바벨 성전도 무너지고 헤롯 성전도 다 무너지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솔로몬 성전과 지금 지어야 되는 이 스룹바벨 성전은 외관상으로 보면 너무 큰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잘 아시죠? 이 솔로몬 성전은 정말 화려하게 지은 성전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 지금 짓고 있는 이 스룹바벨 성전은 그 솔로몬 성전하고 비교를 해보게 되면 너무 초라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3절 끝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랬죠. 자, 그러면 학개 선지자가 지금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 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성경을 좀 읽어줄 수밖에 없는데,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금 10만 달란트와 은 100만 달란트와 놋과 철을 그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하였고 또 재목과 돌을 준비하였으나 너는 더할 것이며. 이게 역대상 22장 14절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이 이야기는 솔로몬 성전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이 솔로몬 성전은 금으로 도배질을 한 성전이라는 이야기죠. 그 성전과 비교를 할 때 지금 짓고 있는 스룹바벨 성전은 너무 초라하기 짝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제가 또 이 관련된 성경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때 첫 성전은 솔로몬 성전입니다. 솔로몬 성전이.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 했지요. 근데 돌아오는 이제 그 귀환자들 중에서는 솔로몬 성전을 본 사람들이 있어요. 결국은 그 사람들은 최하 70 이상이 됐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지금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그랬거든요. 자, 우리가 생각 없이 1차적으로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아, 이 지금 연세가 많으신 이런 분들이 지금 왜 대성통곡을 하고 있느냐 하게 되면 그 화려하게 지었던 솔로몬 성전이 무너지고 지금 새롭게 짓고 있는 이 성전을 볼 때 너무 초라하기 짝이 없지 않냐 해서 지금 대성통곡을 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은요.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이때 여러 사람은 젊은 사람들이 되겠죠. 포로지에 끌려가서 출생한 그런 사람들이 될 수도 있고요. 근데 여러 사람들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그래서 한쪽은 대성통곡을 하고 있어요. 한쪽은 너무 기뻐서 크게 함성을 지르고 있어요. 이거 한국교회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교회가 크게 화려하게 몇 천억씩 들여가면서 지어지는 그 교회를 보면서 기뻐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대성통곡을 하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그러면 근본적으로 무엇 때문에 한쪽은 대성통곡을 하고 한쪽은 이렇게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느냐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들여다보지 못하게 되면 단순히 그냥 이 외관상 지어지는 그런 그 모습을 보면서 지금 통곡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다른 성경을 읽을 수밖에 없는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이 땅에서 번성하여 많아질 때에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는 말하지 아니할 것이요, 생각하지 아니할 것이요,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요, 찾지 아니할 것이요, 다시는 만들지 아니할 것이며. 그랬거든요. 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대성통곡하는 그 연세 많은 분들의 아픔은 어디에 있느냐 하게 되면 성전 크기가 작아서가 아니에요. 지금 이 지어지고 있는 스룹바벨 성전에는 여러분, 성전의 핵심 가치는 지성소에 있어요. 지성소는 법궤가 있어야 되거든요. 솔로몬 성전에는 법궤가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 새롭게 지어지고 있는 이 스룹바벨 성전에는 법궤를 잃어버렸어요. 법궤가 없어요. 그럼 언제 잃어버렸느냐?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망할 때 법궤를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영화 같은 거 보셨죠? 그래서 그 잃어버린 법궤를 지금까지 못 찾고 있는 거 아닙니까? 교회는 언젠가부터 벌써 이 법궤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연세 많으신 이런 분들은 솔로몬 성전을 지을 때는 거기에 법궤를 안치했었는데 이 지금 짓고 있는 이 지금 스룹바벨 성전에는 법궤가 없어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대성통곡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또 한 패거리들은 그냥 성전이 지어진다고 해가지고 그냥 기뻐가지고 크게 함성을 지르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강력한 메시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잃어버린 한국교회는 다시 복귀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찾아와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우리 이 자리에서 늘 예배하는 이 토요 이 예배가 바로 그런 역할에 앞장서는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라가 부강하고 잘 살면 살수록 점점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잖아. 우린 near to God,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예고를 했죠. 잠언서 30장 7절부터 9절인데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찾아야 돼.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한국교회는 이 기독교 문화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우리 황 장로님이 앞에 계셔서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한국교회는 말씀을 가지고 문화를 만들지 못했다는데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백범 김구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부강한 나라 되는 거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그분의 그 얘기가 뭐예요? 예? 이 기독교 문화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저는 이 토요 이 예배가 그런 철학, 그런 의식 없이 모이는 자리라고 하면 저는 있으나 마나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미 여기에 지금 얘기를 한 것처럼 제가 보면서 너무 마음이 기뻐서 신의, 정의, 평화, 실학의 정치인이 되게 하소서. 적어도 지금은 우리가 한국교회가 100년이 훨씬 지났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말씀이 뿌리를 내려야 되고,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구석구석 이제 사회에 미치는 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충분히 감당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교회가 크게 지어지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게 되면 디모데후서 3장 5절에서 사도 바울이 그걸 책망을 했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게 돌아가라. 그랬어요. 제가요, 이 미국 유학 가가지고 이제 첫 시간에 제 양복을 입고 학교를 갔어요. 양복을 입고 갔더니 교수님은 그냥 저처럼 허름하게 이렇게 왔는데 나 혼자, 다른 학생들도 다 캐주얼하게 이렇게 왔는데 나만 양복을 입고 왔어. 나는 교수도 아닌데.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새로운 관점을 갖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때 한국 교회와 이 미국 교회 그리고 정서나 이 의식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강대상이 낮고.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지금 내가 앞으로 한국에 돌아가서 세워야 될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되는가. 내가 진지하게 고민을 했어요. 그럼 결론은 뭐냐? 교회는 경건의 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 경건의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 경건의 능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충만함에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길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 개혁, 개혁이라는 말이 reformation이라고 하는 말이 우리 교회에서 외치는 얘기들이잖아요. 그럼 개혁이 진짜 뭐예요? 개혁이 뭐예요? 진짜 개혁이 뭐예요? 자, 말씀의 결론은, 자, 여기 마태복음 15장 자, 5절부터 8절인데, 아니 그냥 간단하게 제가 한 군데만 읽어드릴게요. 제자들이 눈을 뜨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래서 베드로가 현상을 보고 그냥 춤을 췄어요. 여기가 좋사오니. 이 변화산 사건 아닙니까? 그래서 변형되는 이 transfiguration, 이 변형되는 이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 초막 셋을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막 들떠가지고 그랬잖아요. 한국교회가 한때 얼마나 들떠 있었습니까? 얼마나 들떠 있었어요. 처음에 제가 들어와가지고 교회 개척을 했는데요. 정말 교회 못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조그맣게 교회를 시작을 했는데, 집사람하고 교회를 시작을 했는데, 금요일 날인데 금요일 날마다 스트레스예요. 그 왜 스트레스냐 이러면 몇 사람 안 되는 데서 막 이렇게, 예? 죽으라 하고 찬양 인도하고 이제 그랬는데, 끝나고 나니까 이 사람들이 딴 교회 저기 아주 크게 또 집회하는 은혜가 너무 은사가 충만하다는 데로 또 가더라고. 야, 그래서 그냥 열받아가지고 그냥, 예? 지금까지도 그 병 지금 가지고 있어요. 정말 교회 하기 힘들구나 이제 그 생각을 했는데, 그때는 그 막 은사 충만하다 뭐 하는 교회들, 그 목사님들 너무 그냥 존경스럽고 막 그러더라고. 지금은 아니에요.
그 쫓아다니던 사람들 다 어디 갔습니까? 그러니까 베드로가 막 그냥 그 환상에 취해가지고 막 들뜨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딱 말씀을 하신 게 딱 두 군데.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 그래서 결국은 교회는 어떻게 되어야 되느냐? 자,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분명히 내가 이 설교하고 가면 뭐 이렇다 저렇다 뭐 말들이 많을 것 같아 보니까. 그래 안 그래?
안 그래요?
저 목사는 좀 성질머리가 있는 것 같아. 뭐 이런 얘기. 뭐 설교 잘하고 갔다는 말 좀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얘기는 그 설교하고 나면은 아, 목사님 뭐 오늘 설교 어땠다. 그 말 할 필요도 없어요. 근데 제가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찰스 에든 스펄전. 내 영어 이름이 스펄전이에요. 그 왜냐하면 설교의 제왕이거든요. 이분은 딱 이렇게 얘기해서 설교하고 이제 다 사람들 칭찬하고 그러는데, 근데 이분하고 이제 설교 듣고 가시는 분들이 악수하면서 하는 멘트가 뭐냐? 오직 예수. 당신 설교를 통해서 내가 예수님 만났다. 할렐루야. 이게 진정한 개혁이라는 거예요. 왜 교회는 목사를 추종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느냐 그 말이에요. 히브리서 9장 9절 10절인데요. 이 마지막 단어예요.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래서 개혁. 여기 히브리서 9장 10절에 개혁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 진정한 개혁은 뭐냐? 교회가 얘기하는 진정한 개혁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진정한 개혁은 학개 선지자가 외쳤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이 머물러 있는 교회가 진정한 개혁적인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나의 말과 나의 영을 오늘 결론적으로요. 자, 7절을 와서 봅니다. 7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교회 핵심 가치는 보배. 보배는 누구예요? 장차 나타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배가 이르리니, 이 보배라고 하는 말을 또 다른 말로, 거기 작은 글씨 한국말로 나왔죠? 사모하는 것. 사모하는 것. 교회가 진정 사모해야 될 핵심 가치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토요 이 예배가 정말 이 진정 성경의 가치를 추구하는 그런 모임이 될 수 있게 되어서 한국교회를 깨우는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런 은혜로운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이 우리가 추구하는 핵심 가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